라면 먹고 갈래? <laughs> 비빔밥. 이야, 비빔밥도 있어.
ค่ะ
이 호떡. 와. 야, 여기도 있어.
ไอเป็นอาหารเกาหลีหมดเลยเหรอ
태극기 달고. <laughs> 김치가 안 보여. 아, 팬티 어디서 사?
อ่ะ자기사는 태과 3 세 개.
그거 저녁 뭐 먹고?
ไข่เจียว
또?
อ่ะ 왜?
맨날 카이치오야.
대투님.
<laughs> 아니, 오늘 센터 한쪽 한번 가보자.
왜요?
그냥 아이스 콩낀 그냥. 어?
알았어, 알았어.
응. 서연아 가자. 응.
อ่าที่นี่เปิดตลาดแล้ว
어, 여기 센터 앞에 시장이 열렸어.
อากาศดี
어. 야, 저기 태극기 있어, 쿠가. 저기 태극기. 까올리 좀.
เหรอ
어. 한국 식당 있나?
ทุกอย่างของกิน
어. 태극기 밑에 이거 뭐 파는 거야, 이거? 떡볶이랑, 아, สวัสดีค่ะ. 김밥이랑 김말이, 와. <laughs> 이런 거 파네. 김말이?
เดี๋ยวดูก่อน
어, 그래, 그래. 어, 늦건. 아, 아. 아, 요새 떡볶이가 히트치고 있어가지고 태국 시골에 시장 어딜 가나 다 떡볶이를 팔더라고요. 예. 야, 여기도 한국 식당이야. 이 호떡. 와.
ไอ้ยังไม่เคยกิน
ไม่เคยกินเหรอ กินไหม
ขอซื้อก่อน
<laughs> BTS 같은데. 이야. 어, 여기 핫도그도 있고. 응. 이것도 우리나라식 핫도그죠? 예. 이런 식으로 파네.
ไอเป็นอาหารเกาหลีหมดเลยเหรอ
아, 진짜 한류 열풍 제대로 진짜 느낄 수가 있네. <laughs> 야, 여기도 있어. 오징어 튀김. 야. 아, สวัสดีค่ะ. 이렇게 파네, 이거를. 아니, ที่เกาหลีไม่มีแบบนี้เนี่ย. 그냥 이렇게 통째로 이렇게 해서 파는 것 같은데. 야. 뭐야, กินไหม?
이따가 생강해. 잘 생강해요.
뭐 먹어, 그럼? 거두건 가. 가, 가, 가.
나중에 어떻게 먹어? 여기 음식가 많아 있어요. 근데 이거 엄청 비싸지?
비싸?
어.
뭘 비싸? 어? 사람이 먹고 싶은 거 먹어야지. 응? 그럼 꾸까이 먹고 싶은 거 먹어. 꾸까이 먹고 싶은 거.
알았어.
응. 와, 여기 만두도 있다. 어, 군만두를 이렇게 파네. 어. 이것도 한국 음식이야, 쿠가. 어. 라면 먹고 갈래? <laughs> 야, 삼겹살 이런 식으로 파네. 야, 돈가스랑 비빔밥. 이야, 비빔밥도 있어.
ค่ะ
진짜 우리나라 음식이, 야, 이 태국 시골 야시장에 많이 들어와 있네.
이거 난 이걸로 먹을래.
서인도.
서연이?
어.
아, 서연이 그럼 이걸로 사야지.
3개 8번.
세 개 사, 그럼. 어.
เอาราดสองแล้วก็เอาอันธรรมดาค่ะ
야, 김치도 파네. 오빠 까올리. 이야.
ทำเองเหรอคะ อันนี้สั่งจากเกาหลีเลยค่ะ
아, 이게 얼마야? 69바 차이네. 야, 비싸다. <laughs> 김밥.
โมโมส
이게, 야, 오빠, 김치, 김치.
김치.
어.
김치.
어, 김치는, 꾸까이는 뭐 먹어?
เอาชีสค่ะ ชีสค่ะ
응.
ได้ค่ะ ร้อนๆค่ะขอบคุณค่ะ ค่ะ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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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학생들이 장사하네. 아, 태극기 달고. <laughs> 예. 아, 이거 호떡.
อันนี้ปะ
먹고 싶어? 한번 먹어, 그럼. 하나? 누가 두 개 사.
하나만 사요.
아, 뭐, 사람이 100바트에 세 개인데, 세 개 사지, 그냥.
아껴요.
아껴? 아.
ได้ค่ะทานเลยไหมคะพี่
<laughs> 가, 가. 야, 일로 와. 아, 호떡이다, 호떡.
มันจะเป็นยังไงอ่ะทำ
서연이 먹어. 호떡 먹어. 아, 이 김치김밥. 김치가 안 보여. 예. <laughs> 맛있어. 와, 진짜, 한국 시장에서 먹는 그 맛이야. 와. 아, 조금 싱거운데, 그래도 먹을만하네. 와.
มีกินด้วย มีกินด้วย
맛있어? 서연이?
맛있어.
서연이 호떡 잘 먹네.
치즈?
그거 치즈야, 그거. 응, 먹어봐. <laughs> 뭐. 맛있어? 그지? 생각보다 훨씬 맛있어. 잘하네. 떡볶이 국물에다가 묻힌, 예.
맛있어? 어때요?
맛있어. 진짜 한국에서 먹는 그런 맛이 나요. 진짜 맛있다, 이거.
มันใหญ่กว่าที่เกาหลีเหรอวะ
똑같아.
ฮะ
맛 어때?
เผ็ดนิดนึง
여기 떡볶이 국물이 되게 달면서 매워. 예. 하나 줘봐. 아빠 한 번만 먹어볼게.
호떡.
조금 먹어요?
한 입만. 야, 이 호떡은 한국 호떡이랑 좀 많이 다르다. 안에 들어가 있는 게 팥이 팥. 팥빵에 들어있는 그 팥. 이거 마이만 깐까.
나?
이까 올려. 맛은 괜찮아.
서연이 한국 음식 좋아해요.
그지? 이야, 알라. <laughs> 야, 잘 먹네. 응? 아니, 김밥 먹고 싶어? <laughs> 먹는 거 봐봐. <laughs> 서연이 밥 먹어. 아, <laughs> 김밥. 아, 다 먹었다. 서연이 배불러?
อิ่มแล้วกินเยอะหรอก 아이스크림 먹어요?
아이스크림 먹어? 서연아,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아, 서연. <laughs> 여기 있다. 아이스크림. 여기.
아니에요. 안에 사요.
왜? 어디?
안에 사요.
안 해?
어.
여기서 먹지.
비싸.
아, 진짜. 오, 안에 어디?
저기.
아, 여기 맥도날드?
어.
아유, 진짜. 뭐야, 이거?
네. 똑같아.
<laughs> 똑같아. 아유. 싸기는 싸다, 엄청. <laughs> 12바트야. 아유.
서연이 52 안.
두 개?
두 개, 왜?
응, 알았어.
24บาทค่ะ
20바트래. 아이스크림 두 개에 1,000원도 안 돼.
가게는 49바.
응. 그래. 응. 아, 밥. 먹어. 누가 여기 맥도날드 앉아서 먹자. 어.
저,
응.
엄마.
아, 서연이 잘 먹는다. 누가 먹어.
왜 아빠 안 먹어?
응, 아니, 같이 먹어. 아, 세 개, 세 개 사지.
알잖아. 서연이 아이스크림 좋아해요.
응. 애기들 다 좋아하지, 뭐. 아빠 거? 응. 어, 자.
หมดเลยเออเก่งไหม ล้าง เช็ดมือ 먹었어.
다 먹었어? 응.
오빠 패티 사요.
팬티? 아, 진짜 나 팬티 없다. 응.
아, 팬티 어디서 사?
밖에 가요.
왜 여기서 사지?
매우 비싸.
이거 다 똑같아.
아, 밖에서는 태과 3, 4, 3개.
응. 아유, 진짜.
단순히, 단순히.
응.
어.
알았어. <laughs> 아유, 진짜. 그거 어디?
여기.
여기 있어?
다.
그거 여자 속옷인데?
남자 있어.
남자 있어? 아, 이거?
아.
어.
ขายแบบไหนคะ ตัวละ50 บาทจ้ะ ตัวละ50 อันนั้น60ตัวนั้นจะเป็นผ้าทอ
아니, 혹시 ใช่ไหม 혹시 밭, 그가.
ดีกว่าเหรอ
어. 이게 하시밭은 너무 얇아.
อย่าไป อ่า
이런 게 좋아. 이런 약간 습한 기질.
오빠 색깔 여러 개 사.
아, 색깔? 어. สีดำแล้ว แล้วอันนี้ แล้วอันนี้ด้วย ครับ เอ้า ครับ
สีด กับสีกรมนะคะ 180 อ่ะ180
<laughs> จ้ะขอบคุณนะครับ ครับผม
ขอบคุณค่ ะ บ้านกันกลับบ้าน 좋아.
좋아? <laughs>
여러분, 구독 부탁드립니다. ขอบคุณค่ะ.